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격국론을 강의하겠습니다. 이 격국론에서도요, 심효첨 선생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격만 보지 말라고 했어요. 그럼 뭘 봐라? 일주의 강약도 봐라 라는 거예요. 일주의 강약도 봐서 제격이면 일주가 강할 때는 무엇을 쓰고 일주가 약할 때는 무엇을 쓰라고 설명을 하고 계세요. 그것이 용신이겠죠. 예, 그래서 격이라고 해서 격용신이라고 하기보다는 상신과 구신이 있는 거예요. 격에는. 예, 격에는 상신과 구신이 있다. 구할 구자입니다. 예, 격에는 상신과 구신이 있다. 상신이 곧 뭐가 될까요? 용신이 될 수도 있고요. 예, 구신이 용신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격을 생해주는 것이 곧 상신이고요. 격이 생하는 것이 구신이 됩니다. 그 이유는요, 내가 생한다는 것은 나를 보호하는 것과 같아요. 즉 여자분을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가 자식을 낳았다라고 생각하면요, 아는 구모라고 그래요. 아는 구모. 자식이 능히, 이거 아이고 견자가 아니죠. 아이아자입니다. 이렇게 쓸게요. 원자예요. 능히, 예, 부모, 엄마를 구한다 라는 뜻이에요. 이거 남자한테는 없습니다. 남자 사주에서 아는 구모라는 소리를 안 해요. 근데 여자 사주에서는 아는 구모라고 있어요. 식신이 곧 엄마를 구한다라는 뜻이에요. 식신을 용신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자에서? 예, 관성을 막아주려는 뜻이에요. 관성은 곧 여자한테는 남편이죠. 그러니까 관성이 나를 심하게 괴롭히면요, 자식이 앞서서 아버지를 막아줘야 돼요. 예, 그게 인지상정이에요. 그게 인지상정이에요. 결국은 우리 이 동물의 세계나 인간의 세계나 거의 비슷할 거예요. 예, 또 그리고 옛날에는요, 여자들이 아주 원시적으로 했을 땐 여자들이 저 모든 살림을 다 했다고 그러죠. 남자는 새끼만 까는 거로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건 좀 무슨 얘기지만 또 이런 표현을 할까요? 예, 뭐 저는 제주도에서 오래 살아보진 못했지만 제주도 남자들이 제일 편안하다면요. 왜냐하면 이 제주도 여자들이 살림을 다 한다는 거야. 나가서 물질하고 와서 또 밥하고 뭐하고. 요즘은 그걸 어떤지 모르겠어요. 여하튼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엔 그랬다는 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명리학에서도요, 동물의 세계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명리학도 이해가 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재격치운이에요. 자, 재격에서도요, 격만 딱 보고서 이거 재격이니까 혹격이니까 좋다 라고 하면 안 되고, 그 재격에서 운을 어떻게 취할 것인가를 보시라는 거예요. 이건 누가 얘기한 거냐면 심효첨 선생이 얘기하신 거예요. 예. 재격에서 운을 어떻게 취할 것이냐, 격만 좋다고 하지 말고, 혹격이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격으로서 이미 국을 취하고 있을 때는 분이배지 나눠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재성이 왕하고 그 관을 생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운에서 무엇을 반기냐 하면요, 신앙 인수를 반겨요. 운에서 일주가 약해졌으니까 일주를 도와주고 인수로 흘러라는 거예요. 그럼 용신을 잡아놓고도, 그러면 자, 제왕생관이라고 그랬으니 재성이 용신입니까? 관성이 용신입니까? 용신은요, 필요할 때 쓰는 것은 운에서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재도 아니고 관도 아니고 비겁과 인수를 쓰라는 소리예요. 사주 자체에서 재성이 왕하고 관성을 생하고 있을 때 라고 하면 일주는 약하다. 그럼 그걸로 해서 좋으냐? 일주가 약해서 이렇게 제왕생관했을 때 사주가 좋으냐? 아니다. 운을 봐라. 운을 봐서 어떻게 흘러야 된다? 신앙 인수편으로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일주가 약하니까 일주 보라는 소리죠. 누가 격 보라고 그랬어요? 일주 보라고 그런 거지. 분리칠살상관, 이게 바로 격에서 나오는 거예요. 칠살이나 상관은요, 물론 일주한테도 불리하지만 이 칠살이 들어오면 뭐를, 뭐야, 생각, 아, 뭐야, 뭐의 기운을 뺍니까? 재성의 기운을 빼죠. 상관은 뭡니까? 이 관을 극하죠. 그래서 칠살과 상관은 불리하다는 것이지. 특히 일주를 놓고 봤을 때 일주가 힘이 없는데 칠살은 들어와서 일주를 극할 것이요, 상관은 일주의 기운이 없는데 또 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리하죠. 이런 때 칠살과 상관을 마음대로 쓰라라고 할 때는 언제 쓰라고요? 일주가 강할 때 쓰면 돼요. 일주가 왕할 때.
예, 일주가 유근하고 비견도 있고 아주 그러면 칠살상관 들어와도 아무 관계가 없어요. 운에서 칠살상관이 들어와도 원국에서도 괜찮아요. 막 써요. 쓸 수 있어요. 만약 관을 생하면서 복투 인성을 이렇게 같이 두고 있을 때는 상관지지, 이게 상관지지란 건 뭐예요? 대운에서 상관으로 흐를 땐 괜찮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심유해, 해로움이 있긴 있어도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 이유는 뭐예요? 인성이 있어서 회극을 하니까 상관을 눌러주니까 아무 관계 없다는 거예요. 지요 생관하면서 대식상, 예, 생관을 이렇게 뭐죠? 재성이 왕에서 관을 생하고 있는데 식상까지 있으면 파국이 된다라는 것은 벌써 이 관성을 깰까봐 걱정하시는 거예요. 예, 파국이 될 수밖에 없죠. 일주가 그냥 약해지니까. 일주를 안 보면 안 돼요. 즉 운에서 어떻게 해요? 인수운을 반긴다라는 거예요. 용신이 인수라는 거죠. 뭐 너 그럼 여태 쓰는 게 뭐냐? 용신 쓰라는 거잖아요. 용신. 격만 좋으면 뭐합니까? 재격이든 관격이든 이름이 좋으면 뭐하냐고요. 대명사일 뿐이지. 설화고가 그랬어요. 대명사일 뿐이다. 대신 이름을 붙여줬을 뿐이다 라고 했어요. 살을 봉했다 라면 반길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뭐야, 운에서 길을 뭐죠? 살을 만났을 때 길하다라고 한 것은 자세히 살펴야 되죠. 한번 이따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봅시다. 이제 이게 이제 갈참정의 명이에요. 그러니까 설화가 또 한번 설명을 합니다. 자, 봅시다. 설화가 이거는 이제 평주자니까 평주자의 자격으로서 이렇게 딱 그 밑에다 붙인 거예요. 제왕생관이라는 것은 곧 무슨 뜻인고 하니 더불어 정관격과도 비슷하다라고 했어요. 왜 그 소리 하냐면 관격이나 재격이나 뭐죠? 저거라는 거예요. 저 뭐야, 길격이고요. 특히 일주한테는 부담을 주죠. 재성은 일주가 가서 극할 뿐이고 관성은 관성이 와서 나를 극할 뿐이지 내 마음에는 안 드는 거예요. 재성과 뭐죠? 관성이. 그러나 유근하면 충분히 다루어 쓴다고 그랬어요. 1이 하나의 자리에 원령이 정관이고 하나의 자리에서 그냥 재성일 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사람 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거일 뿐이다. 이 귀자가요, 뿐이자예요. 해석을 하면요, 이 맨 뒤에 있으면 그냥 하나의 원령이 하나의 재성일 뿐이고 원령이 하나의 관성일 뿐이지 무엇이 더 중요하냐, 이걸 보라는 거예요. 재성과 관성이 왕하면서 일주가 약하면 어떻게 돼? 신경하면 운에서 신왕하면서 인수운으로 흐르는 게 좋죠. 신왕이란 곧 뭐야? 비겁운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인성으로 좋다.
재성과 관성이 가벼우면서 일주가 강하면 재관운으로 흐르면 되죠. 뭐. 이거는 억부론이 아니에요. 격국론에서도 이미 이러고 있다니까요. 칠살혼국은 식상의 애관, 칠살혼국이 됐을 땐 식상도 장애, 관에서 뭐예요? 장애가 되질 않아요. 예, 그러니까 칠살이 섞여 있을 땐 식상을 쓰라는 것이죠. 동의속이라. 그러나 같은 것으로 장애가 되는 것은 식상의 장애가 되지만 같은 자리에서 꺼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일주가 약한가 강한가를 봐야 돼요. 결국은 격을 아무리 혹격이라도, 자, 인수격에서도 무엇을 쓴다? 용신을, 비겁을 용신을 쓸 때가 있다니까요. 비겁 용신 써요. 인수격이 그렇게 강한데도 어떻게 인수격에 비겁을 씁니까? 제가 배드렸잖아요. 지난번 적천수 강의할 때도. 예, 자, 이거 보세요. 갈참정의 명이에요. 그거 있으면 또 배드릴게요. 인수가 강한데도 비겁 쓰는 사주를 배드릴게요. 다음번에. 자, 이 사주 보세요. 이거 재격이죠. 무토일주에서 수가 강하니까 재격 아닙니까? 이거 일주한테 부담이 되죠. 수가 강해서. 이걸 용신으로 쓴다는 거예요. 격일 뿐이에요. 그냥 이름뿐이에요. 대명사예요. 예. 그러니까 수가 강하니까 일주가 약해졌으니까 일주를 도와주는 화를 쓸 것이고요. 화를 도와주는 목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관인상생이 돼버렸어요. 용신격으로는. 아니, 그래서 재격이 뭐가 좋은데요? 라고 하면 할 말 없죠. 용신을 찾아보려는 거죠. 사주에서 용신 찾는 게 최고 중요하지 격을 찾는 게 중요하겠습니까? 자, 재격이에요. 재를 쓰고 있습니까? 재가 너무 왕해서 못 쓴다는 거예요. 근데 제왕생관을 한다고 지금 억지를 부리고 있는데, 재성이 강할 때 물론 그렇습니다. 먼저 인수를 먼저 찾아야죠. 재성이 강하니까, 일주가 약하니까. 이거에 대한 인수는 뭐예요? 화죠. 예, 화예요. 인수를 먼저 찾아요. 물론 재성이 강할 때는, 재다 신약했을 땐 첫 번째 용신이 뭐죠? 비겁입니다. 비겁. 건토가 와서 이 물을 말려줘야 돼요. 수체 화목용조가 됐죠. 본래는 수체 토화용조예요. 근데 이 무토 자신이 혼자 쓸 수가 없죠. 힘이 약하니까. 그래서 화 다음에 목을 쓰는 사주죠. 화목용조입니다. 운이 제가 이 검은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거 안 좋은 겁니다. 절대. 예. 그럼 이 화운은 왜 어떻게 좋습니까? 라고 하면요, 이 묘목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 시에 이렇게 있으면요, 그저께 적천수 강의할 때 갑인시 같은 경우, 딱 이 화운이 들어오면 여기가 수가 많은데 갑인으로 용신을 쓰잖아요. 수가 강한데 갑인을 써요. 이런 때는 이 화운이 들어와도 이 물한테 지질 않아요. 왜? 이 목이 막아주기 때문에. 아셨죠? 예. 그래서 용신이 아니라 용신을 잡아놓고도 사주원국에서 이게 화가 들어와서 이 물에 꺼질 것이냐, 물에 당할 것이냐, 안 당할 것이냐는 요 사주원국을 봐라라는 거예요. 그럼 설화가가 참 잘하고 이해했어요. 자, 봅시다. 그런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예, 제가 잘못됐다는 건 제가 빨간 줄을 쳐놨습니다. 넌 재편의 갈참정의 명인데 용재, 예, 어디냐? 쓰는 건 어디에 있냐? 을목 관성이다라는 거예요. 제사 용신은 바로 을목이라는 것이죠. 월령 제왕에서 생관을 하니, 예, 관을 생하여 갑운의 칠살운이 들으니까 불리하다라는데 천만에요. 절대 불리하지 않습니다. 정관이 됐든 칠살이 됐든 들어오면 불리한 게 아니라 유리합니다. 절대적으로. 이 사람 말 잘못하고 있어요. 이 눈에는 또 괜찮다는 거예요. 갑운은 나쁘고 갑운도 좋아요. 을묘가 있기 때문에 좋아요. 관살혼잡 아닙니다. 이거 관살혼잡 절대 아니에요. 예, 재성이 강하면, 예, 살도 쓰고 관도 쓰고 다 씁니다. 그래서 오술 화국을 이뤄서 좋다는 거예요. 좌우충을 풀어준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했을 때는 본래는 좌우충은 솔직히 별로 그렇게 크게 보질 않습니다. 요 오가 있고 해서 자신수국을 해서 좌우충이 잘 일어나질 않아요. 예, 역시 방신의 미운이다. 예, 이거 우인은 좋죠. 을묘 10년도 좋아요. 관성이 청해지니까. 수왕무에 비록 왕하다 하더라도 장애가 되지 않는다. 왕하지도 않아요. 뭘 왕합니까? 관성이 뭘 왕해요? 수가 엄청 강한데요. 재성이 왕해요. 그래서 총괄적으로 그래요. 병진, 정사, 무오, 기미, 일일이 기미까지는 진짜 좋다라는 것이죠. 이 기미운까지. 그러나 진운은 안 좋을 것이고요. 신자진 수국을 이루기 때문에 안 좋을 것이고요. 축운도 안 좋습니다. 축이 미루어 생각하면 미루어서 금수를 끓이는 지지에서 금수를 끓일 뿐이다. 그래서 이 뿐이자를 자꾸만 쓰네요. 이 친구가 친구라고 하기도 그러네요. 좀 저보다는 나이가 많이 먹었죠. 청나라 후반기 사람이니까요. 그래도 평주를 제대로 했어야죠. 갑은 칠살은 혼잡해서 불리하다라고 하는 건 아니죠. 예, 잘못된 거예요.
야, 수가 6.3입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재격의 억부로는 관인상생격이에요. 격국론으로는 구신인 관성을 용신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서라고 해서 재용을목 관성인데 월령재왕 생관하고 있다. 이건 옳다. 괜찮은데 요것은 잘못된 겁니다. 이 가분의 칠살 혼잡돼서 불리하다라는 소리는 할 수 없습니다. 자, 볼게요. 이 프로그램, 제가 말씀드리는 게 프로그램에서 명확하게 나타나니까요. 어휴, 갈참정명인가요? 예. 참정은 벼슬이죠. 제가 눈이 부셔서, 예. 아, 여기 있나요? 예. 그렇죠. 여기 있네요. 가시가 하나네요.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목화를 쓰는 사주예요. 묘운 좋습니다. 이 진운을 벗어나야 됩니다. 기미대운까지 좋습니다. 금운에 끝날 사주죠. 예. 재성이 왕해지면 안 되죠. 두 번째예요. 재성에서 용식생이라고 해서 뭔 소리냐면 식신생재가 아니라 재성에서 생하는 식신을 쓰는 거예요. 예. 재식이 중하고 일주가 또 약해요. 이런 땐 일주로 망신 도와줘야죠. 일주를 도와줘라. 재성과 식성이 가볍고 또 마찬가지예요. 신중 일주가 무거우면 재식운으로 가야죠. 살은 역시 꺼리지 않는다. 그렇죠. 꺼릴 필요 없죠. 일주가 강한데. 관인 반회의라고 했는데 관성과 인성은 반대로 어둡다라고 한 것은 일주를 도와주니까 그래요. 예. 재용식생자, 재성이 식신을 생하는 걸 쓴다는 것은 즉 식신생재격과는 같지 않다는 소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이냐? 아니다. 식신격에서 재성을 생하는 것과 재격에서 식신을 생하는 것은 틀린 거예요. 예, 틀린 거예요. 예, 그래서 특별히 재성의 원령이 있고요. 그래서 이름하여 재용식생이라는 거예요.
예, 식신생재는 아니죠. 식신생재격은 뭐예요? 식신이 원력을 잡고 있을 때가 식신생재격이고요. 그러나 저러나 재성에서 식신을 생하거나 식신에서 재성을, 식신에서 재성을 생재하거나 재성이 식신이 재성을 생하거나, 이건 어떻게 뭘로 봐야 돼요? 일주를 쳐다볼 때는 약하면 안 된다. 약하면 안 된다. 역시 나눠야 된다. 신경신중, 일주가 가벼운지 일주가 무거운지 양절 두 갈래로 갈라 치라는 거예요. 예, 살펴라. 신경하면 마땅히 조신. 예, 일주가 약하면 마땅히 일주를 도와주고, 신중하면 일주가 강하면 의 재신, 마땅히 재성과 식신을 도와주는 대로 가라는 거예요. 좋은 말씀 아니에요? 심효첨 선생이? 이건 격국론에서, 억부론에서 다 하는 소리예요. 이거 억부지 무슨 격국이에요. 참. 양시량의 명이에요. 설하고는 론 재편에서 양시량의 명을 가지고 들고 왔어요. 이거 일주가 강한 겁니다. 금체 화목용조에서 화가 없어요. 불용해요. 그래서 목수용조로 가니까 요걸 쓰는 거예요. 재격에서 식신을 쓰는 사회 재격 용식이에요. 예, 이렇게 쓰면 돼요. 재격의 용식, 용식신. 예, 재격의 용식신. 식신생재하고는 틀린 거예요. 재격에서 용식, 예, 식신을 쓰는 사주예요. 설하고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건 잘못된 얘기예요. 자, 그러죠. 식신생재격이다. 아니에요. 식신격이 아니죠. 재격의 용식, 식신을 쓰는 거니까 원저자의 뜻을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이건 잘못된 얘기죠. 일원이 재식상견, 일원과 재성과 식신이 상견. 설하고 말은 맞아요. 일원도 튼튼하고 재성도 튼튼하고 식신도 튼튼합니다. 상견, 고르다는 거예요. 행, 식상 재운으로 흘러도 아름답다라고 하죠. 예, 맞습니다. 그 이유, 저울질을 해보면요, 금이 강해서 그래요. 예. 마치 계묘, 갑진, 을사 이렇게 쭉 괜찮죠. 진토대운만 빼고요. 예. 병화는 살운이지만 꺼리지 않는다. 이거 좋은 거예요. 꺼릴 필요 없어요. 예. 예, 그 대신 이게 병화가 들어와서 이 신금과 합을 하니까 별로 좀 너무 꺼리지는 않네요. 그래도 예, 뭐 수가 됐다고 해서 뭐 나쁠 건 없어요. 써, 유 식상이 회극을 하기 때문이다. 그럴 수도 있죠. 우득 난국 또한 따뜻한 기운, 뭐 인월의 경금, 화 뭐 그렇게 필요치 않아요. 춘초 수목이 득화, 이 수목이란 이 뭐야, 이 앞에 거 임인을 찾는 거예요. 뭐죠? 저 일주를 기본으로 한 게 아니에요. 득화의 발형. <laughs> 남의 소리 하고 있죠. 어째서 관인이 반대로 어둡게 할 것인가. 대체로 정화는 관성인데 합임 용신, 용신과 합하기 때문이다 라는데 덜 합하죠. 왜? 두 개의 임수기 때문에 그렇게 합하지 않아요. 무토인수, 뭐 이거 무토인수는 별로 좋지 않죠. 예. 극재, 임수를 극하기 때문에 용신 피상, 용신이 상처를 입는다. 고로 반대로 회, 꺼린다 라는 것이죠. 어둡게 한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해놓은 겁니다. 둘, 넷, 다섯, 5운까지 좋습니다. 다섯 번째 운까지. 예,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보면, 예, 금오행이 5.6이에요. 그래서 금초 화목용조에서 희지 사화는 용력이 부족해서 불용하고요. 저거 언제 금으로 갈지 몰라요. 저 사화는. 예, 목오행이 용신이고 수오행이 희신이다. 제격에 신강해서 식신을 상신으로 한다. 상신은 곧 희신이다 라는 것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승상 여기 있네요. 신랑. 예, 여기 되면 끝납니다. 이 사주는. 예, 아직 어리네요. 4세. 좋은 때요. 예, 잘 나가고 있을 거고, 또 50 전에 모든 일이 끝나고요. 이 이후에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사례병제 2개 했죠. 자, 그러면 제가 왜 너는 적천수를 공부하면서 적천수로 석박사를 따놓고 왜 자평진전 격국론을 강의하느냐, 왜 공부하느냐라고 하면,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려서 격국론도 이름뿐이고 용신을 잡는 데는 용신이란 곧 격용신이 아니라 격을 보호할 것이냐 살릴 것이냐 이것만 따지는 것이지. 아, 이거 제가 왜 바가 안 보일까요? 예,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눈에 비쳐서 그렇습니다. 자, <clears throat> 뭐라 그래요? 빔, 예, 빔에 빛이 반사가 돼갖고 제가 컴퓨터가 보이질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까지 했고요. 세 번째 이제 재객 폐인서부터 될 거예요. 이건 분명하게 해서 재객의 폐인이 되면 재성에서 인수를 극하려고 덤벼들어요. 덤벼들긴. 그러나 왜 인성을 쓸 수밖에 없냐? 재객에서 일주가 약하니까 인성을 쓸 수밖에 없죠. 상관 폐인도 있고 작객 폐인도 있어요. 예, 상관은 상관의 일주의 기운이 약해지니까 인성을 쓸 수밖에 없고요. 이름뿐이라니까요. 이름뿐이에요. 뭐든지 예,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어요. 호와 불호. 이 격국론이 지나치게 호와 불호를 따집니다. 예. 좋고 나쁜 걸 아주 따지는데 선과 악 이걸 많이 따지죠. 그 이유가 심효첨 선생은 관리를 하셨고 양반 집안이시라 호불호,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귀화천 그러니까 양반 상미 이런 식으로 따져요. 그래서 전부 이 격국론에는 전부 거의 다 벼슬 가진 사람들만 나와 있죠. 평민은 나올 수가 없죠. 이 격국론에서. 예, 그렇습니다. 점점 더 격국론과 억부론의 차이가 일치가 돼가는 중입니다. 저도 자신을 가지고 격국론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보이는데요, 뭐. 예. 자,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